진짜요?
자.
안 더워?
안 보여. 안 보여, 다시.
동랑 농락.
우와, 예뻐?
맛있어?
네.
농락에 코팅한 거예요. 비 올 때 안 망가지라고.
음. 아니요, 나 할 거야. 오빠, 돼.
짬안 운전해.
나 운전해.
일단 일주일 동안 제가 운전을 했는데 짬안이 그래도 베트남에 살고 이 나라의 교통수단이 오토바이이기 때문에 평생 안 탈 수는 없어서 오늘부터 다시 이제 짬안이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도 어째 날씨가 조금 쎄하다. 살짝 좀 이따 비 올 것 같기도 하고. 신호체계가 없으니까 완전 혼잡하구만. 진짜 조심히 타야 돼, 오토바이. 여기 쌀국수 엄청 좋네. 일단 기본적으로 식당이 깔끔해요. 숟가락, 젓가락만 보셔도 깔끔하게 나오죠. 정리정돈도 잘 돼 있고 보수도 깨끗하고 숙주도 지금 막 연기 나는 거 보이시죠? 아, 깔끔 진짜. 딱 봐도 너무 맛있어 보인다. 진짜 대박. 쌀국수 맛있게 먹는 법 알려드릴게요. 그럼 고수를 한 4개 정도 넣습니다. 거의 뭐 고수탕 만들듯이 만들거든요. 왜냐면 낭비하면 안 돼. 야채 많이 주셨는데 다 넣어야지. 고추도 좀 팍팍. 중독됐어. 그럼 저는 이 라임을 다 넣어요. 상큼하게. 이것도 요만큼. 자, 요 정도고, 보통 기호에 따라 한국 사람들 요 칠리 소스 찔끔, 뭐 요 소스 이렇게 조금. 저는 사실 원래 넣지는 않아요.
맛있어요.
더 매운 거 하시려면 여기 고추기름 있습니다. 와, 근데 이 집 쌀국수 양이 굉장히 많네.
응.
여기 얼마야?
응. 7만 동.
아, 여기 확실히 럭셔리네. 보통 쌀국수 로컬로 다니시면 3만 동이면 드시거든요. 여기 7만 동짜리 확실히 이름값 하네. 이 도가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도가니만 따로 추가해서 드셔도 굉장히 저렴하게 드셔야 돼요. 한 1,000원, 2,000원이면 도가니 추가가 가능하거든요. 아, 죽이네. 이건 약간 좀 도시의 맛이 나네. 서울 맛이 납니다, 살짝. 로컬 맛보다는 깔끔해서 그런가? 이 쌀국수가 여기 오셔서 매일 드셔도 돼요. 이게 왜냐면 쌀국수라는 음식이 한국 가면 또 생각이 나요. 한국에 또 쌀국수가 비싸잖아. 근데 이 맛이 안 나거든요.
여기 면 조금 달라. 그치?
면이 좀 국수면이야. 국수. 한국 국수면.
응.
어때?
그래서 아니야. 오빠 맨날 나랑 오빠 그,
우리 아침 새벽에 먹는 집이 베스트야?
응,
오빠 생각 여기 한국 사람들 베스트.
응, 응.
깔끔한 그런 맛.
오빠 또?
아니, 오빠 짬안이랑 가는 데가 베스트지. 아, view 너무 좋죠, 여러분들. 딱 베트남 느낌. 와, 너무 좋다. 아, 다 먹었다. 베이커리. 카페 맞아? 오, 오씨, 잠깐만. 아, 또 요즘 운동 안 하니까 초코 못 참아. 일단 이거 모카이. 이거 초코 모카이랑 여기 아무거나 하나 더. 아, 맛있는 거. 어, 깜짝이야. 씨. 어, 씨. 깜짝이야. Hello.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짬안 얘 봐봐. 나 엄청 좋아해. 맛있는 거 커피. 커피 추천. 진짜 강아지를 키워보진 않았는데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이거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아, 고양이도 있어. 우와. 예. 아, 얘 뭐 먹는 거야? 감자 먹는 거야? 아, 큰일이다. 퍼그 왔다. 얘 좀 싸나워 보이는데? 오씨, 어떡해. 왜 내 옆에서 있어? 진짜 무서워. 너 오빠 좋아. 야, 새끼 고양이 이거. 와. 좀 불쌍해 보이기도 하고. 새끼 고양이 봐봐.
우와.
고양이가 사람을 안 피해. 이거 달라고 하는 거야, 우리 거?
우와.
응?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니, 빵 말고 오빠한테. <laughs>
응? <laughs> 오빠, 안 돼, 안 돼.
어, 뭐야, 뭐. 왜, 빵 말고. 안 돼. 안 돼, 야. 내 빵이야. 안 돼. <laughs>
안 무서워.
아, 고양이가 빵을 훔쳐먹네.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오빠 빨리 먹어. 아!
오지 마.
큰일 났어. 안 돼.
어떻게 해, 어떻게 해야 돼?
나 다 내 거야. <laughs> 응.
이렇게 하고 먹어? 이렇게 고양이가 저거 뺏어 먹네. 고양이 아무거나 먹으면 안 돼.
아우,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해.
응.
고양이 뭐지? 우리 너무 치사한 거 아니야? 고양이 안 주려고 이렇게 숨겨 먹는 거? 근데 새끼 고양이 이 크림 막 들어간 이런 걸 먹으면 안 되지, 빵을. 짬안한테 온다. 어떻게, 어떻게. 온다, 온다. <laughs> 떨어져, 떨어져. 어떻게. 왜? 싫어, 싫어.
울어 울어.
근데 고양이 색깔 왜 그래?
그니까.
<laughs> 신기하네.
<laughs>
네, 잠깐만.
그만. 어우, 살았다. 제가 절대 치사하게 새끼 고양이 안 주고 싶은 게 아니라 혹시라도 잘못될까봐. 와, 미쳤다. 와, 피로가 싹 풀리는구만. 물론 집에서 맨날 넷플릭스만 봤지만 기가 막히지.
했어요.
와, 오빠 one pick 이거. 박시우 너무 달아. 이거다.
왜 맨날 바뀌어? <laughs> 역시.
정말 이제 카페 좋아?
응.
와, 와, 씨. 미쳤다. 이 카페 이뻐?
아, 자연 좋아해.
오빠 자연이야. 오빠 몸에 실리콘 하나도 없어. No 실리콘.
그래. 그랬어요?
오리지널. 자연.
음.
그래서 오빠 좋아해?
음.
근데 짬안 자연 좋아하는데 왜 실리콘 있어?
이건 어디? 하나도 없는데?
<laughs>
<laughs> 아, 말춤.
응? 싸게 하면 안 돼. 아, 말하지 마? 알았어. <laughs> 네, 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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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좀 어떻게 뺏겼어.
왜 안 돼?
아, 먹어라, 먹어라, 먹어. 줘, 줘, 줘.
안 돼, 안 돼. 초코.
이미 먹었어. 이미 먹었어. 이미 먹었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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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이거 먹어도 돼, 근데?
다 먹어도 돼. 다 먹어도 돼. 이거 빼.
어, 먹어도 된대?
초콜릿 빼.
뭘?
먹어, 초코. 이거.
초콜릿만 안 된대?
응.
아,
<laughs>
그렇대요. 와, 얘도 옆에서 봐봐. 카페 좋네. 동물이랑 같이 먹어, 자연.
자연, 너무 자연 아니야?
근데 얘 엄청 많이 먹는다, 혼자.
배고파, 배고파.
얘 초콜릿 줄까? 얘 초콜릿 색깔인데?
아, 아니야. 와, 잘 먹네.
귀여워, 이거 봐.
근데 왜?
어? 손?
<laughs>
<laughs> 달라고. 자기도 달라고.
없어. 없어요.
베트남 말 해야지.
없어요.
베트남 말 손 해봐.
손.
아, 베트남 말 해야지.
<laughs>
<laughs> 개그맨. 우리 베트남 강아지.
Tay. Tay. Cho tay.
<laughs> 뭐야? 제가 빤 거 내가 먹는 거야, 혹시? 설거지한 거 오빠 먹는 거야?
어.
안 먹어. 좀 그래.
안 좋아? 그냥 안 좋아?
안 좋아, 아니야. 동물이랑 같이 먹으면 사람 아파.
뽀뽀도 하고.
이거 길에 있잖아. 집에 있는 거 아니잖아. 길 바닥 더럽잖아. 이런 거 막 먹던 막 아까 전에 길 바닥 막 핥아. 그거 오빠 발 핥아. 이것도 먹어라.
빵 두 개 다 좋습니다. 너무 착해. 혹시 동물들 먹을 수 있는 카페인가 이거?
어.
그렇게 음식을 만드나 봐. 그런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구름 오는 거 봐봐. 소름이 끼치네.
헤매.
뭐 헤매 뭐
여기 와서 헤매 그거 이따 쳐줘.
헤매를 갖고 오라고?
어.
아, 나 시키는 거야? 아, 알았어.
어. <laughs> 다리 아파.
오빠 거 지켜. 와, 비 온다. 진짜 비 온다. 아, 오토바이. 오토바이 갖고 와?
아니, 그냥 헤매만.
응. 오토바이는 그렇게 일단 사망하고. 이거 봐. 구름이 저기는 밝은데 여기는 이렇게 어둡고. 와, 대박이죠. 근데 이 날씨가 지금 일주일째 이랬어요. <laughs> 같이 앉아.
재밌네, 여기.
낭만 미친다. 오늘도 낭만 찾았다. 낭만 성공. 비오는 날 야외 카페 낭만 성공. 이 여유, 이것이 바로 베트남이지. 너무 좋다. 오빠 생각에 아무래도 우비를 사야 우리가 어디 뭐 돌아다닐 수 있을 것 같아.
어.
우비가 없으면 활동이 안 되네. 하트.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사람이? 그죠 여러분? 누구 닮았지?
오빠 닮았어.
아, 오빠 닮았어.
<laughs>
요즘 많이 듣지? <laughs>
뭐지? 하나도 안 닮았는데?
닮았거든요. 오빠 눈 크지?
뭐?
하얗지? 입술 섹시야. 이건 뭐 먹을 것도 없는데? 이 해산물 식당에서 파는 치킨 윙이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 진짜 바베큐 맛. 와, 불맛 확 살아있네. 꽃게는 뭘 먹는 거야? 집게 그 껍데기인데?
재밌어. 아, 맛있어. 안에 살 있어, 오빠.
튀긴 거네. 안에 그 살 조금 있는 거 먹는 거예요?
네. 응. 우와. 됐어. 맛있어. 오빠 먹어봐.
먹어 먹어 먹어. 왜 모든 음식에 고수를 줘?
고수 먹고 같이 먹으면 느끼.
많이 드세요.
너무 좋아.
<laughs> 여행이 뭐가 있습니까? 인생이 뭐 있습니까? 사랑하는 사람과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면 그거 인생이지.
그거 행복이지.
많이 드세요.
아니에요? 네. 맞다 많이 드세요.
그렇지?
근데 그 드라마 근데만 안 하는데?
그 드라마 웃겨 드라마잖아. 웃겨 드라마잖아.
응.
웃긴 드라마 존댓말 하면 재미없잖아.
아, 그래?
웃긴 드라마들 존댓말 안 하지.
근데만 안 하면 어떠?
웃기지? 반말하면 웃기지. 야, 먹어. 이게 재밌잖아. 야, 드세요. 이거 재미없잖아. 재밌게 하려면 사람 논리 아니면 반말 재밌잖아.
그러면 나 반말 해도 돼요?
근데 반말해도 되는데 솔직히 뭐 존댓말하는 걸 더 좋아하지.
아, 당연하지.
좋게 보는 사람은 없지. 하고 싶을 대로 하세요.
아니야.
오빠 엄마한테 많이 혼나겠지 나중에. <laughs> 반말이 좋아? 반말 좋은 말 아니야.
편해. 아니, 그냥 나 외국 사람이잖아. 그냥 편해요.
편해요.
<laughs> 편해요.
요만 붙이면 되는데 다 쉬운데? 그냥만 하는 말에 다 요. 아 더워 요.
좋아요.
존댓말하면 너무 예쁘지. 아, 외국 사람이든 한국 사람이든 상관없어.
네.
오빠 뭐 정오빠랑 친해 편해. 반말 안 하잖아.
네.
존댓말 하잖아.
네.
응. 존댓말 하면 다 좋아해. 정오빠도 오빠한테 존댓말 할 때도 있잖아. 나 나이 더 어린데도. 틱톡이나 뭐 영상 일부러 웃기게 만들려면 뭐 일부러 욕하지. 닥쳐 막 이러지.
응.
어쨌든 그냥 존댓말이 제일 좋지.
아.
사람 이미지 좋은 게 좋지.
네. 네.
걔랑 소라랑 닭국 먹었는데 16만 동. 8,000원 행복. 이게 두리안 케이크인데 색깔별로 맛이 좀 다른데 제가 두리안 못 먹는 거 알고 이거 한번 먹자고 합니다.
4, 20. 아, 못 딱? 못 딱?
사람들이 청소 안 하네, ATM기. 예씨, 뭐야, 쥐 나올 것 같아.
아니, 자꾸 쓰레기 버려. 여기 통 있잖아. 왜 안, 여기 안.
아, 거기다 버려야 되는데 사람 쓰레기 버려?
돈 봐봐. 돈 더 봐봐. 돈 더 봐봐요.
영어 이름이 달러맨이거든.
어?
오빠 취미가 돈 잘 벌어, 특기가 돈 잘 쓰거든.
<laughs> 뭐?
영어 이름 달러맨.
달라맨?
응.
달라맨 왜? 무슨 뜻? <laughs> 아빠 굴 반미 먹을래?
어?
요리해줘?
뭐?
굴 반미.
콜밤에 요리해달라고?
어, 먹을래?
지금 두리안 케이크도 있는데?
네.
근데 자꾸 뭐 보면 요리해준대. 지야.
하이.
개그맨 또 뭘 열심히 찾고 있어.
닭발.
에? 이것도? 맵다며.
매워. 근데 맛있어요.
중독 아니야? 9,000동 500원.
이건가? 이거 두 개네. 두 개.
그 두 개야? 많이 드세요. 빨리 사인 하나 하고 가야겠다. 왔다 갔다 하고 유명한 사람.
이거 하나 주세요. 잘 주세요. 이거 공부할 때 하나. 이것도 하나.
어쩌면 공부하게?
네.
오케이, 오케이, 사. 저면 공부하는 거면 더 사도 돼.
이거.
그거 먹는 거 아니야. 많이 살 필요 없어.
<laughs> 이거 색깔 많네, 색깔.
그것도 색깔 많아? 다 많으면 좋은 거야?
네.
알았어. 그거 하나 사.
편해, 편해. 이거 얼마?
아, 금액 보지 마. 공부하는데 돈 필요 없어. 오빠 뼈 팔아. 오빠 피부 팔아. 사줄게.
예. 이거 봐.
<laughs>
어, 그거 뭐야?
그거 귀여워.
귀엽네. 뚱뚱해. 나 똑같아.
개그맨.
뚱뚱하면 짬안 그거 잡기 힘들잖아. 짬안 손 작아. 이게 두꺼워. 잡기 힘들어. 이거 봐, 이거 오빠가 잡기도 힘드네.
귀여워.
귀여운 거 해. 다 사, 다 사.
어?
공부한다는데 어떻게 뭘 안 사줍니까? 그거 사서 오빠한테 맨날 맨날 한국말로 편지 쓰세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고배. 이거 커프, 커프.
카페. 이게 귀엽냐, 짬안?
커프. 이거 너무 커?
아니, 이거 커 아니야? 안 불편해?
안 불편해. 이거 귀여워. 안 불편해.
개그맨. 오빠 장바구니 갖고 올게.
이거 해봐. 이거.
응, 오케이. 재밌는 거 있으면 해.
로또.
오빠 잠깐 장바구니 갖고 올게. 세상 귀엽단 말이에요. 뭐든지 뭐 고를 때 뚱뚱하거나 많으면 좋아해. 봐봐. 이거 우리 그때 했던 거 아니야?
화장.
아, 얼굴 화장 시켜줘?
얼굴 화장.
알았어, 이거 하자. 재밌겠다. 에어컨 틀어줄 거지?
<laughs>
<laughs> 선풍기 할 거지? 응, 화장하자.
소고기.
오빠가 짬안 얼굴 화장해주면 안 돼?
<laughs> 장난.
알았어, 이거 해.
아니, 나 오빠 얼굴 화장. 괜찮아?
알았어.
잠깐만.
응. 어디 뭐 쇼핑만 하면 좋아해. 편의점이든 슈퍼든 마트든 쇼핑하면 너무 좋아해. 뭘 그렇게 열심히 봐. 그냥 사. <laughs> 근데 이거 학생들 하는 거 아니야? 학생 애기들?
응.
짬안 애기지? 알았어요.
딴 거 없어? 이거 좀 그래.
왜? 여자 얼굴 해주기 싫어? 남자 얼굴 찾고 있어?
이거 맞나? 오케이.
아, 오빠는 관심사가 여기 있네. 와, 국뽕이 차오르는구만. 강남소주, 복분자. 근데 이게 맞아요, 여러분들? 이 술 옆에 아이들 공부하는 거 팔고 있는 거 맞아? 술이랑 술 안주 옆에 애기들 공부하는 거. 아, 이 진열을 참 잘 해놨네.
이거 사주세요.
네, <laughs> 알았어요. <laughs> 담으세요. 귀엽단 말이야. 어떻게 안 사줘? 저렇게 저런 얼굴로 귀엽게 상큼하게 사랑스럽게 사랑한다고, 아, 사랑한다고가 아니라 사주세요 하는데 사랑을 안 할 수가 없네. 귀여워 죽겠단 말이야. 잠깐만. 잠깐만 사줘. 과자 사줄까? 짬안 한국 과자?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짬안 휴지 많이 사. 짬안 똥 많이 싸잖아.
오빠 똥 많이 사 아니야?
어?
<laughs>
지금 휴지 두 번째 사는 거거든요? <laughs> 휴지 왜 이렇게 많이 쓰지?
오빠 똥 많이 사 아니에요?
오빠 와서 휴지 많이 쓰는 거야?
끝!
일로 와. 그건 아니야. 오빠 라면 사야 돼.
<laughs> 뭐 그렇게 웃어, 귀엽게.
여기 너무 좋아.
라면 추천.
라면 진짜?
근데 소세지 왜 잡아?
<laughs>
먹어, 먹어.
어, 떡볶이 요리해줘?
아니야.
떡볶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부키 가서 먹자.
<laughs> 이거 맛있네, 이거.
우리 빨리 가야 돼. 오빠 두리안 케이크 죽어. 두리안 케이크 차가울 때 먹어야 돼. 맞지?
응, 네. 자.
두리안 케이크 죽어.
매운 거 없어요?
아니, 무슨 우유랑 음료수를 매운 걸 찾아. 장난해?
매운 거 먹고 싶어서.
내가 애기 이거 먹자. 우유, 우유. 요구르트 먹자. 이런 거 먹어. 짬만 화장실 자주 갈 수 있어. 휴지 다 쓸 수 있어.
오!
편의점 처음 와? 왜 신기해? <laughs> 편의점이 제일 시원합니다. 베트남 hot place. 여기 베트남 MZ 데이트 많이 하지.
응.
한국에서 편의점에서 데이트 하자고 하면은 어떤 반응일까?
네?
아니야.
네?
오빠 한국 왔을 때 편의점에서 데이트 하자면 기분 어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응.
알았어.
왜? 편의점 데이트하면 안 돼?
알았어.
네, <laughs> 편의점 음식 많잖아.
짬만 최고. 아, 편의점 음식 많아 좋아?
<laughs> 물가 많아.
귀여워.
여기 반찬이지, 반찬.
아, 여기가 맛집이야? 반짱존?
아마? 여기 종류 많아.
이건 뭐야 여기? Rice paper 이렇게 소스랑 해가지고 봉지채로 흔들어서 먹는 거래요. 베트남 사람들 간식인데 짬안을 제일 좋아해. 반짱존. 짬안 오빠가 봤을 땐 다 똑같은데?
소스 달라요. 소스 달라.
아,
이거
거짓말 치지 마. 양 많은 거 찾고 있잖아. 똑같은 것끼리 정리 잘해서 묶어놨는데 양 많은 거 찾고 있네, 이 여자. 저 안에 있는 것까지 찾아?
이거 베트남 여자 제일 좋아해.
아, 얘가 5만 동이고 반짱존은 만동 500원밖에 안 해?
이거 토핑 까지.
아, 커피? 표정 봐. 세상 제일 행복하다. <laughs> 빨리 가서 먹자. 이야.
붕붕 집에 가자. 응. 우와, 냄새.
잠깐만. 장난 아닌데? 아, 진짜 냄새 장난 아닌데? 살만한데? 냄새. 오. 먼저 먹어봐. 어때?
맛있어요.
도전! 어우, 쉣. 보기에는 맛있는 케이크 같잖아요. 진짜 두리안 그 자체입니다.
일단 오빠 이거 한번 냄새나.
지금도 나. 나 먹어, 먹어. 천천히 먹을게, 오빠.
응, 오빠 먹어.
아니, 먹어, 먹어.
이거 먹어요.
알았어. 라이스 페이퍼를 찢어서 봉지에 넣고 저 각종 소스를 넣고 흔들어서 섞어.
네, 맞아요.
그 다음에 미친 듯이 먹어. 돼지처럼 먹어. 맞지?
나 옛날에 하루에 5개 먹어.
장난? <laughs> 손가락 먹는 거 봐봐 이거. 아이고.
네.
응? 먹을 때만 안 아파?
<laughs> 그거 행복.
근데 이걸 어떻게 혼자 다 먹었어? 이 두리안 그 자체인데?
그냥 먹었는데?
근데 두리안이 과일의 왕이야. 그건 뭐야? 소금?
소금이랑 양파. <laughs>
행복해. <laughs> 너 열심히 해.
응. 잘 만들어요. 잘 맛있어요.
<laughs>
아니, 나 맛없어 안 돼요.
잘 안 만들면 맛없어? <laughs> 만들고 말 게 없잖아. 그냥 다 넣고 섞으면 되잖아. 귀여워.
이거 바람 들으면 안 돼. 딱딱해.
아, 바람 들어가면 딱딱해져?
네, 맛없어. 못 먹어요.
아, 다 했네?
다 했어. 이거 하나 더 있어.
아, 하나 또 하려고? 아, 두 개 다 먹는 거야, 한 번에?
네.
<laughs> 알았어. 이건 매운맛이야? 짜만이 만든 거?
네. 오빠 먹어봐요. 오빠 먹어봐.
하, 냄새부터 별로 내가 좋아하는 맛이 아닌데.
<laughs>
향신료 냄새. 이게 고춧가루인지 뭔지 뭐랑 이렇게 좀 비주얼은 좀 썩 좋아 보이진 않아요.
한 개 오빠 많이 먹고 딱딱해. <laughs> 아, 왜 나와요? 왜 여기 넣어?
한 개 먹으라며. 그냥 라이스 페이퍼 물에 안 적시고 딱딱한 그거 먹는데 후추랑 소금이랑 고춧가루 그 맛이에요.
<laughs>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아, 이거. 이거 같이 먹어야지.
어우, 근데 이거 엄청 짜네. 이거 술안주네, 맥주에 먹는 거네.
<laughs> 왜 맨날 맥주 안주?
어? 아, 너무 짜잖아.
어?
짜, 많이 짜. 그럼 이건 뭐야?
그다가 그 먹어봐.
이건 뭔데? 새우깡? 아우, 이것도 짜네. <laughs> 양념도 똑같네.
이거 아니에요.
새우깡 아니야?
오빠 맞춰봐요.
맞춰봐.
네.
해산물.
아니에요.
혹시 돼지 그 창자? 곱창?
곱창 아니에요.
뭔데?
삼겹살.
아, 삼겹살 돼지 껍데기. 돼지 껍데기 말려서 똑같이 그 고춧가루랑 소금이랑 후추 같은 거 넣어서.
네. nước mắm 소스 넣어서 요리하고.
<laughs> 뭘 자꾸 봐. <laughs> 음식 만들 때 제일 행복해.
왜
오늘 드라마 한 5개 보겠네, 이거면.
아침까지 아니에요?
알았어요. 아이고, 신나. 아이고, 아주 춤을 추네, 가위로.
오빠 이거 왜 안 먹어?
알았어.
네, 지금 안 먹으면 내일 뭐 먹어요?
이거 죽어?
죽어. 응.
아, 알았어.
<laughs> 고정. 이거 잘 섞어 해야 돼요. 아니면 이거 짜, 이거 안 짜, 맛없어요.
<laughs> 진지해.
<laughs>
음식 선생님이야. 오빠가 나중에 진짜 의류 사업이 아니라 옷 장사 말고 음식 장사 해야겠어.
왜요?
잠깐만, 옷이 좋아, 먹는 게 좋아?
두 개.
하나만 골라.
하나만? 옷.
에? 그 정도야?
응.
알았어. 오빠 여행 끝나면 한국 가서 또 여자 옷가게에서 열심히 일할게.
도와줘요?
<laughs> 아니야, 많이 먹어.
<laughs> 이거 안 넣네.
아프지 말고.
어쩐지.
그거 원래 맨날 안 먹잖아. 지금은 먹어?
지금 이거 조금 맛있어.
라임 지금은 먹어. 쌀국수는 안 먹고. 왜냐면 물이 없어서.
토핑 있어야 돼.
그래야 또 먹는 재미가 있지.
<laughs>
<laughs> 오빠랑 어디 관광하고 구경하는 것보다 오빠랑 같이 다니는 것보다 제일 행복한 웃음인데 지금. 이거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야?
네. 이거 많이 해요. 많이 맛있어.
많이 나, 많이 나. 맥주랑 같이 먹는다고? 알았어. 이건 뭐야?
얼음.
아, 얼음 <laughs> 여기다 받아온다고? 맥주 사고?
아, nó bự dữ vậy?
박얼음이랑 맥주 두 캔. 간지다 진짜. 이것이 바로 진짜 간지지.
Cảm ơn.
까만. 아씨, 이거 맞아 여러분? 왜 이렇게 귀엽지? 이거보다 더한 낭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아, 두리안 냄새 씨.
하지? 어떻게?
아, 괜찮아. 그거 사랑이지. 오빠 불닭으로 마음 청소 좀 할게. 어? 많이 해봤나봐?
베트남 사람.
근데 짬안 방금 나갔다 와서 손 안 씻었잖아. 아, 맛있겠다. 역시 손맛이지. 손맛 좋지. 오빠 커피 시원하게 먹으라고 이렇게 해주는 거야?
응, 시원해.
야, 감동이다, 감동. 집에 냉장고가 없거든요. 근데 짬안이 조금 있으면 이사를 가요. 집을 짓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직 냉장고가 없는데 감동이다, 감동.
오늘 여기까지. Ngủ ngon. Bye bye.
개그맨.